이 영상은 이제 망했습니다.
뭘 망해! 초고수만 들어왔어. 어? 유튜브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이거 왠지. <laughs> 어, 맞아 맞아, 거기 맞아, 거기 맞아. 여기 아니야? 여기야, 여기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 아니야? 아닌데. 아, 핑크 쪽인가? <laughs> 여기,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아, 근데 원래 배틀맵 제외잖아. <laughs> 배틀맵 제외잖아. <laughs> 큰일 났다 이거. 배틀맵 제외야. 그렇지. 어디였지? 아, 저쪽이잖아. 아, 핑크 쪽이었어. 핑크 쪽이었어. 아, 그냥 당당하게 배틀 붙자는 거야? 오케이. 그래, 해보자 한번. 아, 나 핑크 쪽으로 죽을라 했는데. 비켜봐 좀. 비켜봐 이러지. 비켜 이러지. 아이씨. 아, 비켜. 아이씨. 오케이, 인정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래 200 처음 해봐. <laughs> 아, 그래 처음 해봐. 진짜 처음 해봐. 근데 유튜브에서 보긴 했어요. 아, 위치를 잘 몰랐는데 핑크 쪽이었구나. 오케이. 견제 못. 아이씨, 또 꼴등이야. 요건 몰랐겠지. 오케이. 좋았어. 그래, 여기야. 오케이. 이렇게. 아이씨, 어떻게 가는 거야, 이. 하하하하. 아이, 콘타몬 녀석. 방종 못하게 끝까지 열심히 달리는 거 봐. <laughs> 잘하는구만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빡세구만. 아, 그전 맵에서. 오케이.
버섯 못 먹고 가기. 위험하다. 끝까지 방해하는 거 보소. 밟고 파랭이만 간 거 아니야? 파랭이 간 거 아니야? 파랭이 간 거 같은데? 아니구나. 들어간 거구나. 하하, 빠르군. 빠른 녀석. 쫓아가고 있어, 쫓아가고 있어. 긴장해야 돼. 긴장해, 긴장해. 오케이. 아, 저 불꽃! 오케이. 우! 아, 팔이 땡간반 녀석이었구만. 아, 잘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. 올라가는 거구나. 오케이. 맞아도 가. 실수 한번 하게 돼 있어. 그쪽이야? 이쪽인가 보네. 그렇지. 불꽃! 나를 상대로 최선을 다하는구만. 그렇지. 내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야지. 그렇지! 실수하게 돼 있어! 거의 쫓아왔어, 나도. 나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? 렉! 그렇지. 당하게 돼 있어. <laughs> 당하게 돼 있어. 이거 두 번째. 두 번째, 그렇지. 세 번째는 내가 먹고. 간 좀 보자, 간 좀. 간 좀 보자. 간 좀. 불꽃 공격해! 그렇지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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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어떡하지? 안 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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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 아, 저 불꽃 은근히 짱나네. 안 돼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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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! 아! 나이스! <laughs> 야, 진짜 나 진짜 빡집 쪼겠다 진짜. 와. <laughs>